자, 봐봐. 지금 조용히 넘어가고 있지만 이천이십오 년 세법 개정안에 따라 주식 투자자들의 운명을 뒤흔들 법안이 하나 통과될 가능성이 높아졌어. 바로 대주주 요건이 오십억에서 십억으로 낮아지는 것. 이게 왜 무섭냐고? 지금까지는 정말 자산가들만 해당됐지만 십억으로 내려오면 지금 삼성전자, 이차전지, 포스코디엑스, 에이아이 반도체 이티에프에 꽤 담은 개인들도 모르고 있는 사이 대주주로 분류될 수 있어. 문제는 대주주가 되면 주식을 팔 때마다 양도소득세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를 내야 하고 게다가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으로까지 얽히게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수익이 많이 났다고 해도 한 해에 팔 때 세금으로 훅 가져가는 구조가 된다는 말이지. 그리고 더 큰 문제는 바로 타이밍이야. 이 대주주 판단 기준은 매년 십이월 삼십일일 단 하루의 보유 금액으로 결정되거든. 그날 한 종목 보유액이 십억을 넘으면 다음 해부터는 팔 때마다 세금을 내야 하는 구조라서 연말만 되면 매도 폭탄이 터지는 거야. 이미 금융투자업계에서는 이 대주주 기준 하향이 현실화되면 십이월 시장에 무조건 수급 왜곡, 주가 급락이 반복될 거라고 경고하고 있어. 근데 아이러니하지 않아? 정부는 한쪽에선 주식 장려하겠다고 아이에스에이 늘려주고 연금 아이알피 세제 혜택 강화하겠다고 하면서 막상 수익 내면 세금 더 내라는 구조를 만들고 있는 거야. 결국 이건 고액 자산가 잡겠다면서 실질적으로는 중산층 투자자들까지 세금 그물망에 걸리게 하는 구조로 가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단 하나야. 투자 수익률만 볼 게 아니라 세금 최적화 전략까지 같이 세워야 한다는 것. 단일 종목 십억이 넘을 것 같다면 십이월 전에 rebalancing 계획을 세워서 잔고 조절을 해야 하고, 그게 어려우면 이티에프, 아이에스에이 같은 비과세 분산 상품으로 구조를 바꿔야 해. 그리고 이번 기회에 세금 관련 지식도 투자 전략의 핵심으로 넣는 게 진짜 현명한 투자자의 자세라는 것 절대 잊지 마. 앞서가는 투자 정보 놓치기 싫다면 지금 바로 구독해. 좋아요는 수익률 일 퍼센트의 시작.